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자, 신버전 출시 울트라 전력간선입니다. 이 방식은 예전부터 있었는데요. 말로 설명하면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 한번 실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가장 좋은 건요, 그리는 건 이번에 오픈됐죠. 이거 어떤 레이어든 상관없습니다. 레이어, 예, 다 그냥 한 가지라도 상관없습니다. 한 사 번 정도 해볼게요. 가늘게 보이고 켜보겠습니다. 레이어하고 상관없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요? 예. 적산 한번 빠른 속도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환경에 보면 예, 공사 파일 하나, 메인, 사, 메인 사전 하나 있습니다. 조건이 이것뿐이고요. 이게 무슨 규격인지 여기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 보니까 이십오 square two core, 이게 이십오 square two core잖아요. 예. 이거 불러다가 산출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트리가 여기 있잖아요. 클릭하고 클릭하고 컨트롤 C 복사죠. 여기 와서 어떤 레이어든 상관없고요. 자, 편집에 일팔칠로 가볼게요. 이거 여기 여기 선택 다 된 거 아니에요? 아무데나 선택하고요. 추가 공정 누르면 이렇게 생기거든요. 드래그하고 스페이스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예, 어떻게 된 거죠? 삼목이 지금 된 거잖아요. 여기 삼십오 스퀘어예요. 여기가 삼십오 스퀘어죠. 한 칸 내려면 되겠죠. 여기 아닙니까? 클릭, 클릭, 컨트롤 C.
여기 누르고요. 일팔칠로 해야죠. 여기, 여기, 여기 아닙니까? 스페이스 삼십오 스퀘어고요. 이십오 스퀘어면 아까 이거 했으니까 이제 오십 스퀘어가 남았어요. 트리가 여기잖아요. 오십 스퀘어. 이 코드를 클릭하면 보이죠? 클릭 컨트롤 C. 레이어하고 아무 상관없이 되는데 이걸 설명 아무래도 못 알아들으시니까. 자, 여기죠? 예. 변수 필드 추가 드래그 이렇게 하면 어떤 코스든 다 해결된 거거든요. 볼까요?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는 블록이니까 블록은 딴 거죠. 뭐 분야만 결손 되겠네요. 아니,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 뭐 있어요? 자, 산출 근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적산에서 그냥 읽어도 되는데요. 적산 프로그램 읽어도 되는데 산출 근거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여기요. 이렇게 같은 종류가 엄청 많은데 레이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이어를 다르게. 그러니까 어떤 레이어든 상관없이 적산을 할 수 있는 거죠. 적산 프로그램으로 읽어볼까요? 뭐 전력간선공사, 뭐 지하층, 여기서 코드 산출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이게 지금 물량 산출 끝났거든요. 이해 안 가시나요? 자, 여기 내역으로 해보겠습니다.
꼭 열심히 한다고 캐러벨 막 자꾸 열심히 하시는데, 저는 지금 레이어를 하나로 했는데 정 하고 싶으면 요거 뭐 레이어 정도, 여기, 여기 같은 레이어 일 정도 치고요. 이러면 더 쉽죠. 이렇게 하면 이가 되잖아요. 이러면 약간 산출 근거가 조금 더 예쁘게 나오겠죠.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해놓고 하는 건데 제가 어이가 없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제 산출 근거 만들어 볼까요? 범례가 이렇게 범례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예. 길이, 산출 근거 이렇게 되죠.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걸 읽어갈 수도 있는 거죠. 여기에 코드가 다 있기 때문에 정보화되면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거 읽어볼게요. 똑같습니다. 여기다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레이어는 없으니까 코드 산출이 이렇게 좋은 겁니다. 예. 이쪽 물량에서 집계, 이쪽 물량에 예. 비교할 수 있잖아요. 우리 지금 이렇게 단가 빼고 당연히 차이가 없죠. 그러니까 그리기만 그리면 양심상 요 정도만 하시면 충분한 거죠. 뭐 매입 노출 아무 상관없습니다. 금방금방 됩니다. 여기를 뭐 다른 걸 바꾼다고 가정하면 한번 보세요. 코드가 이거잖아요. 트레이. 만약에 이십오에 아까 이십오가 여기 있죠. 하이가 요 다음, 다음 숫자예요. 다음 다음 숫자잖아요. 노출도 있고. 이렇게 바꾸면 그만이죠. 만약 노출 스틸이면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바꾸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당되는 곳에 에프 투 이렇게 바꾸면 노출이 될 거 아니에요? 끝자리를 오 이렇게 하면 딴 걸로 바뀌겠죠. 이렇게. 이게 적산인데 이게 무슨 간선이 그리는 것만 큐에이로 해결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안 틀립니다. 여기에요. 기가 막힌 기능도 있습니다. 굳이 하자면 이런 데다가요. 자, 일팔칠 해당되는 곳에 회로도 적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공종입니다. 뭐 L 원 from to 적어도 돼요. 예. 필요한 데 적으시면 됩니다. 그냥 일 번이라고 할게요. 이걸 조금 더 이제 폼나게 하려면 이걸 적는 거죠. 더블 클릭, 컨트롤 C. 자, 일팔칠로 해당되는 곳 찾아서 어디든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회로도 다 되는 거죠. 회로별 인쇄도 있습니다. 이것이 공정별입니다. 인쇄하게 되면, 자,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기왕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아까 B였죠. B. C도 가능합니다. 간선이 제가 꽤 연구가 된 직종인데요. 이거를 고집부리시느라고 저하고 통할, 소통할 기회가 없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번에 작정하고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공정별 적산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적산에 여기 보면 제가 만든 여기 예, 캐드로 공정 내역이 있고 엑셀이 있거든요. 캐드로 예, 문자니까요. 자, 산출관 다시 해볼게요.
산출 근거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나오는데 공종별 내역이잖아요. 이렇게 엑셀도 있습니다. 클릭하고 이렇게 돼요. 엑셀도 해볼까요? 이거 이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읽어갈 수 있고요. 자, 간선 이제 아무리 복잡해도 아무리 많아도 걱정거리가 아닙니다. 자, 연습해 보세요.